오랜만입니다, 지사님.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천십일 년에 유동규의 기술지원 티에프 대장동 개발 추진, 이거 그 당시에 지사님 아셨습니까?
제가 아까도, 아까도 이미 말씀드렸는데
아셨, 알았다 몰랐다 그것만 답변해 주십시오. 아셨습니까?
제 기억으로는 그런 얘기 들어본 일 없습니다.
알았습니까? 기억이 없다. 자, 그러면 거기서 일일 보고 어떤 걸 올렸는지 기억을 친절하게 되살려드리겠습니다. 올려주세요. 대장동을 한다더니 대장동 주민 동향 파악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게 저한테 보고했다는 건가요?
사찰과 관계없습니다. 이거 보고받으신 바 있습니까?
이거 지금 처음 봅니다. 이걸 저한테 보고했다는 거예요?
처음 본다고요. 들어보신 바 있냐고 물어봤습니다. 아셨습니까?
아니, 저한테, 저는 이런 문서를 본 일이 없다는 게 이번에 의원님 보여주셔서 처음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문서를 본 적이 없다면 들은 바는 있습니까?
네. 그 기억도 없습니다. 이게 거기서 할 일이 아니라니까요.
지사님답지 않네요. 못 들었으면 못 들었다. 맞으면 맞다.
의원, 의원님은 십이 년 전에서 어디서 누구 만났는지가 기억나시지 않을 겁니다.
답변하실 텐 말이죠. 자, 세 번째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지사님. 지사님, 단돈 백만 원이 들어가는 예산 집행도 시장 결제 없이는 하지 못한다고 말씀하신 분입니다.
네, 도로,
여기서 십 년 전 기억 못한다. 그런 말씀하시면 합니다. 이재명 왜 하십니까?
그거는 도, 보도블럭 교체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다시 여쭙겠습니다. 질의는 접니다. 제가 홍재명 지사님이라고 묻지 않게 해주세요.
뭐라고요? 아니, 뭐라고 하셨어요?
왜냐면요, 질의는 저기 때문에, 아니요, 이건 부총리한테 제가 질의 답변 바꾸라고 하니까 저 질의 방해하지 마시고요.
이제 못 들었어요.
세 번째 묻겠습니다.
음.
주민 사찰을 저렇게 했다면 적절합니까? 부적절합니까?
뭘 해요? 갑자기 뜬금없이 여기서 딴 데로 가신 것 같아요. 뭘 했다고요?
주민 사찰을 저렇게 했다면 적절한 겁니까? 부적절한 겁니까?
주민 사찰을 했어요?
자, 넘어가겠습니다. 이렇게 제 시간을 까먹지 마십시오. 아까 말씀을 하셨는데요. 사장으로서의 역량이, 역량이 없는 사람이다라고 얘기했는데 그런 사람에게는 왜 단군 이래 최대 치적을 맡기셨죠?
거기다 맡기지 않았습니다. 도시공사에 맡겼지.
도시공사의 사장 대행을 유동규가 했죠. 그리고 그때 화천대유가 맡아졌죠.
석 달, 석 달인가 한 것 같습니다. 사장이 있었습니다.
두 번째 하겠습니다.
의원님, 의원님, 저기 질문을 하시면 저도 답할 기회를 주세요.
화천대유를 그 당시에 지정했던 유동규가 보고 체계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제 질문을 방해하지 마세요. 첫째, 지난 국감 때 초과 이익 조항을 건의한 걸 받아들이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누가 건의를 한 겁니까?
그렇게 말하지 않았습니다.
네?
그렇게 말하지 않았습니다. 확인해 보시고요.
무슨 말씀이에요? 제가 그대로 읽어드린 겁니다. 당시에 초과 이익 조항 건의한 걸 받아들이지 않았다고 얘기했습니다.
자, 우리도 회의록 좀 줘보세요. 아까 있더라고요.
누가 건의했습니까?
자, 제가 저, 저도 읽어드리겠습니다.
유동규입니까? 정진상입니까? 아니면 또 다른 공무원입니까? 답변하십시오.
자, 제가 답변을 드릴게요. 음.
초과이익 환수 조항을 삭제,
누가 건의했는지만 답변해 주십시오. 유동규입니까? 아니면 다른 공무원입니까?
거, 건의하지 않았다니까요. 아니 무슨
건의했다고 말씀하셨잖아요.
허 참.
건의한 걸 받아들이지 않은 사람은 그럼 누굽니까?
제 얘기를 좀 들어보세요. 아까 얘기했지 않습니까? 코끼리 다리 가지고 자꾸 그렇게 엉뚱한 말씀 마시고.
하루 만에 주어를 바꾸셨어요, 지사님.
아이.
지사님답지 않은 태도입니다.
자, 바꾼 일이 없고요.
자, 그러면
제가 지금 페이스북에다가 지금 하나 올리려고 하는데 안 그래도 그 문제 때문에 제가 얘기한 것은 이번에 언론 보도를 보고 초과이익 환수를 무슨 삭제했다 그래서 저도 자세히 언론들을 보니까 삭제가 아니고 협약하는 과정에서 응모 공모가 끝난 다음에 협약하는 과정에서 일선 직원이 했다는 건데요. 그때 당시에 간부들 선에서 채택하지 않았다. 이게 팩트고 제가 안 거는 제가 안 거는 이번에 언론 보도를 안 거고 그때 당시는 제가 받은 일이 없는데 의원님 요 얘기만 할게요.
간부 누가 채택을 안 했습니까? 자, 그러면 지사님 알겠습니다. 나중에 답변, 나중에 답변하세요.
의원님. 자,
나중에 답변하세요. 자, 그러면 건의를 받아들이지 않은 건 공모 지침입니까? 사업협약 때입니까?
건의를 받았는지 제안했는지를 제가 모른다니까요. 근데 언론 보도를 보고 제가 논리적으로 불가능한 제안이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요. 의원님 한번 요거만 제가 예, 이거 한번 들어보세요.
불가능한 제안이라고 누구에게 얘기하셨습니까?
여기 제가 써놨는데 제안한 일이 없다니까요.
자, 나중에 충분히 답변 기회 드리겠습니다. 제 거 들으세요. 제 질문 막지 마세요.
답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주세요.
자, 사업 충분히 나중에 하실 수 있어요. 사업 협약 때 당시의 직원이 경제 상황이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니 이 부분에 대해서는 추가 이익을 배분해야 된다고 건의를 합니다. 자, 이 건의를 지사님은 받으신 적이 없다는 거죠.
제가 얘기하면 재벌 회장이 계열사 대리가 제안한 게 있었다는 거 보고하는 경우가 있습니까?
예, 아니요로 답변해 주십시오. 예, 아니요로 답변해 주십시오. 자, 그러면 지사님이 건의를 받지 않았다는 거죠. 자, 공모 지침으로 하겠습니다.
아니, 계열사 대리가 제시한 거를 네.
공모 지침에서 장표 띄워주세요. 그 당시에 처장이 이 또한 경제 상황을 알 수 없기 때문에 플러스 알파를 해야 된다. 본부장에게 제출을 했습니다. 근데 나중에 공모 지침서에서 빠져있는 걸 확인됐다고 합니다. 그 당시에 이걸 아셨습니까?
그런 얘기 전혀 없었습니다.
그럼 유동규 본부장이 이거를 거절한 겁니까?
제가 듣기로는. 네네. 제가 알기로는 그 사람이 뭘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약 그 대리급 정도 되는 신참 직원이 공모, 공모했는데 확정이익으로 그리고 응모해서 협상 중인데 앞으로 땅값이 더 오르면은 더 받아봅시다라는 제안을 했는데 그 채택이 안 됐다고 해요.
지사님?
그거를 그때 보고받은 게 아니고 이번에 언론 보도를 보고 알게 된 거예요.
지사님, 그러면 자, 제 얘기 들으시면 답변 나중에 하실 시간 드릴게요.
그 당시에 그러면 민간의 개발이익에 대해서는 지사님은 몰랐다고 얘기하는데 그럼 지사님은 안 게 뭐가 있습니까?
네.
시장으로서 안 게 전혀 없는데 그러면 무능한 거죠.
맞죠.
그러면 대통령 후보로 지사님이 적합하겠습니까?
저기.
지사님은 끝까지 배임 혐의가 있는 걸 피하기 위해서 측근도 아니라는 유동규를 여기서 측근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왜? 유동규 차원에서 이 거절을 하면서 그가 다 떠안아라고 하는 것을 지시하는 거나 마찬가지니까요. 그런 지사님이 책임 있는 대통령 후보라고 어느 국민이 이야기하겠습니까? 지금 기억 안 난다고 하시지만 이 기억 안 난다는 게 국민들에겐 가장 중요한 겁니다. 왜 그러냐고요? 민간에게 초과 수익 환수할 수 있는 걸 차단함으로써 사천사십억 그리고 일조 가까운 돈을 화천대유에게 몰아주는 걸 지사님이 결국 하게 했다는 거죠. 그게 배임입니다. 지사님이 가장 두려워하는. 그래도 몰랐다고 하면 그게 무능이죠. 합니다. 이재명이 명구해주는. 기억이 안 난다? 그건 대통령 후보로서의 자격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지사님 이 부분에 대해서 빨리 이야기해 주십시오. 건의를 거절한 사람은 누굽니까? 그 또한 모르고 있다면 당시에 지사님은 대장동에 대해서 본인이 일일이 결재를 할 수 있도록 정결 규칙까지 바꿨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아는 게 하나도 없어요? 그러고도 시장이었습니까? 뭐 했습니까 그때?
자, 정리해 주세요. 예. 저 지사님, 저 답변할 시간 주신다니까, 예, 답변하십시오.
네. 네. 어, 위원장님, 이런 식으로 팩트도 아닌 것들을 마구 발표하고 국민들 선동하고 일방적 주장하면서 답변 못하게 하는 거 옳지 않습니다. 이렇게 팩트에 관한 것들은 제가 충분히 답할 수 있는 시간을 주시고요. 저도 이런 식으로 질문만 하고 공격만 하고 답을 안 하면 앞으로는 아예 이 기관 위임 사무, 보조 사업 외에는 아예 답변을 안 하도록 할 생각입니다.
아, 그래도 저 최대한 충실하게 좀 답변해 주세요.
네, 충분히 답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십시오. 저기 우리 위원장님께서도 자꾸 너무 짧게 말씀하시는데 그렇게 해서 이게 진상이 규명되겠습니까? 이게 지금 팩트를 찾아내고 국민들한테 진상을 보여주는 게 목표 아니겠습니까?
아, 예. 답변해 주십시오.
자, 제가 한 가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이, 좀 조용해요.
자, 우리가 상식적으로 볼 때 예를 들면 현대, 현대그룹 회장이, 현대그룹 회장이 계열사의 대리가 무슨 중요한 프로젝트를 하고 있는데 기존에 이미 협상되고 제안되고 응모하고 정해진 것과 다르게 더 받읍시다 라고 얘기했는데 팀장이 과장, 부장, 국장, 부사장, 이사, 상무, 사장 이쪽에서 채택을 안 했어요. 그걸 회장한테 보고하겠습니까? 상식에 어긋나는 얘기죠. 또 한 가지는 제가 이미 그거를 당시에 알았다 이렇게 인정받고 싶으신 것 같은데 기대와 다르게 불행하게도 저는 당시에 이런 얘기 듣어본 일도 없습니다. 다만 제가 얘기한 것은 언론 보도를 보니까 저는 김은혜 의원께서 읽으시는 그 문서를 아직도 저는 못 구했어요. 제 소관 업무가 아니라서 저한테는 안 주더군요. 당시에는 위례 신도시에서 제가 비율로 정했다가 오 퍼센트 투자하고 오십 퍼센트 이익을 받기로 했는데 이게 쭉 줄어가지고 백오십억으로 줄어드는 걸 보고 야, 비용을 부풀리는 건 일도 아니구나. 반드시 고정이익으로 확, 최대치를 확보해라고 저희가 방침을 정해서 합동회의에서 여러 차례 얘기를 했고 그에 따라서 고정이익으로 이미 공모가 됐고 고정이익을 전제로 응모를 했고 고정이익을 전제로 계약 협상 중인데 협상 도중에 실무자가 혹시 앞으로 땅값이 오를지 모르니 땅값이 오를 경우에 초과 예정이익을 초과하는 부분의 일부를 받읍시다 라고 제안을 했지만 그 제안 자체를 당시에 과장선에서 아예 채택을 안 했다고 하는 것, 저것도 언론 보도 보고 한 얘기입니다. 그때 보고받았다고 우기지 마십시오. 당시에는 이런 얘기 자체가 있지를 않았어요. 제가 아는 바로는. 그 안에서 뭐 그런 얘기가 있었다니까 저는 얘기하는 건데 이게 어떤 문제가 있냐면 이미 땅깔, 땅을 팔기로 했는데 오억에 팔기로 했어요. 그런데 갑자기 어떤 회사가 그 직원이 나중에 이게 집값 오르면 오억 이상 오르면 오르는 거에 삼십 퍼센트 받읍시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거를 채택하지 않았다는 게 어떻게 문제가 되겠어요. 상식에 반하는 주장이고 추가, 이건 우리는 확정이익을 받는 게 시 방침이었고 시 방침을 도시공사는 따라야 되는데 만약에 지가가 예상보다 오를 경우에 대해서 이익을 나누자 그러면 상대는 당연히 그러면 집 땅값이 내릴 경우에 당신들도 부담하고 고정이익을 줄이자라고 할 때 그걸 받아들여야 되지 않습니까? 상대가 받아들일 리도 없고 받아들인다면 그럼 내릴 경우도 대비하자라고 하면 확정이익을 정한다는 데 반한다. 그래서 결국은 이게 지침에 어긋나는 것이고 특히 당시에 이게 예정이익이 육천, 삼천육백억이었기 때문에 그 절반을 받았는데 협상하는데 갑자기 그 천팔백억 상대 몫이 혹시 티가 올라서 더 되면 받자는 이 실무 의견을 받지 않았다는 게 그게 어떻게 그 저기 배임이니 이런 게 될 수 있냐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예, 이제 좀 정리해 주십시오. 예.
네, 다 했습니다.
답변 다 하셨습니까?